네, 안녕하십니까? CEO PM의 김진영입니다. 이번에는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기업체의 발전과 또 사회와 국가 발전에 공헌하고 계신 씨이오분들을 만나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
이제 지금 그 이 보셨던 앉으셨던 이 원두막이 의자형 원두막입니다.
아, 네.
보시다시피 어, 의자가 디귿자로 세 군데 설치되어 있고 어, 가운데 테이블까지 포함을 해서 어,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
네.
어, 지금 보시는 지붕은 이제 종려나무 잎으로 어, 천연 재료인 종려나무 잎을 어, 다섯 겹 내지 여섯 겹 정도가 씌워져 있고요.
네.
그래서 여름에 열이 차단되고 복사열이 없어서 시원합니다.
아, 네.
또 보기도 아주 어, 아름답죠.
네.
운치가 있고.
네네.
예.
<laughs>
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어, 전망대형, 옛날 우리 시골에 어, 참외밭이나 수박 어, 밭에 설치했던 원두막을 이제 그대로 재현한 건데요.
네. 아, 예.
지금은 이제 박람회장에 그 임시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지붕은 완성하지 않았습니다. 지붕은 이제 어, 임시로 어, 씌워놨고, 요 형태는 이제 일 층에도 어, 이 평상을 하나 놓고 이 층에 평상과 전망대가 이제 형성이 돼 있죠. 요것은 이제 의자형보다는 규모가 조금 큽니다. 이것은 어, 여덟 자, 여덟 자, 그러니까 이 미터 사십 이래서 한 일곱, 여덟 명이 충분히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
네, 그 고양이 향수가 느껴지는 상품 같은데요.
예.
어, 이게 개발하실 때 이제 많은 그 시간과 노력이 아, 아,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저희가 그 공장이 필리핀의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이 제품들을 가공을 해서 원자재를 가공하고 부품으로 조립을 해서 요런 거 같으면 한 삼십 개의 부품으로 사다리, 난간, 또 손잡이 이런 식으로 지붕도 네 쪽이고요. 이렇게 해서 전부 부품으로, 어, 이 조립을 해서 가조립을 해서, 어, 조립을 했다가 해체해서 가지고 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현장에 가서, 어, 조립을 해드리거나 또는 공장에서 조립을 해서, 어, 배송을 해드리고 또 가서 설치를 해드리죠.
요거는 이제, 어, 좀 요번에 새로 개발한 제품이고요. 이제 저 제품들은 이제, 어, 옛날 정자나 원두막들을 흉내냈다면 요것은 이제 동남아에, 예, 그 벤치형, 예, 요런 카바나 요런 식으로 해서 또 가격도 이것은 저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 가격입니다.
네. 아, 그렇죠. 네. 네. 네.
이렇게 좀 저렴하고 또 현대 젊은이나 동남아의 정취를 풍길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개발한 것입니다. 요것은 의자가 양쪽에 있어서 사 인 정도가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.
아, 네. 코로나십구로 이제 해외여행을 못 가시는데, 아, 이런 거 이제 장만하시면, 아, 해외 정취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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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와서 한번 정면도 한번 같이 보세요.
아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.
예.
음.
지금 손님들이 이제 지금 뭐 <laughs> 안에서 어, 자기 시간을 갖고 계신데, 그리고 이제 저희들 그런 요런 이제 그 요거는 이제 그냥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입니다.
네. 아, 예. 네. 아, 네. 아, 예.
역시 이제 대나무로 하고, 요것은 이제 지붕은 인조, 어, 갈대하고, 어, 종려나무를 섞어서 두 가지, 어, 내구성과 또, 어, 단열, 어, 이것을 같이 구현한 것이고요.
네. 네.
요 형태로 해서 그대로, 어, 그네, 그네를 또 같이 똑같은 형태로, 어, 만들 수가 있습니다.
아, 네. 벤치가 뭐 앉는 용도의 기구가 아니라, 아, 이렇게 꾸미시면 이제 자연적인 미- 미도 살리실 수가 있고, 아, 뭐 힐링하는 시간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울타리도 있는데, 대나무로 이렇게 만든 울타리가 굉장히 견-, 견고하고, 그 다음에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. 요거, 요런 형태 또는 이쪽에 보는 이런 그, 이 X자로 엮어서 이렇게 만든 형태, 이런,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대나무로 할 수 있는, 어, 조경시설물이나 또는, 어, 휴식시설이나 또는 정원에서 가꿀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펜스나 이런 것들을 모두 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회사입니다.
네. 아, 네. 대나무 전문 기업으로, 어, 많은 이제 번성과 번영이 있기를, 어, 기원합니다.
예. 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